이요한 목사님, 검찰에서 국힘당 김웅에게 전달했다는 의혹을 받는 고발장 두 건 가운데 한 건은 열린민주당 최강욱 의원에 대한 것으로 고발 사주 넉 달 뒤인 지난해 8월에 미래통합당이 실제로 최강욱 의원을 고발했을 때의 고발장이 고발 사주 고발장과 판박이라고 할 정도로 거의 똑같다고 KBS가 보도를 합니다. 참으로 공작은 정치검찰과 국힘당의 주무기로 고발 사주 사건을 조국 전 장관 지지자에서 추미애 장관으로 뒤집어 씌우려는 억지를 펼치더니 이제 김웅이 자신이 직접 했다고 독박을 쓰려 하는데 그 얕고 어리석은 공작이 너무 드러나 보이면서 가증스럽기까지 합니다. 증거가 이렇게 연일 드러나는데도 이장폐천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얕은 수로 잘못을 숨기려는 윤석열의 검찰과 국힘당은 참으로 하늘이 두렵지 않습니까? 언제까지 진실이 가려진다고 착각하는 것입니까? 고발 사주가 얼마나 중대한 범죄인지를 인식하고 있었기에 텔레그램 방을 폭파까지 하면서 증거인멸을 시도하는 법 기술자들이 지금 아마 잠적하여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면서 빛의 속도로 증거인멸을 시도하고는 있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참으로 증거도 없이 소환 조사도 없이 막가파식으로 정경심 교수를 기소한 저들이었는데 이미 드러난 증거만으로도 후보를 떠나서 수사를 받아야 하는 것 아니죠. 법무부와 검찰은 좌고우면하지 말고 또한 취재원의 취재만 기다릴 것이 아니라 조속히 증거인멸을 막기 위해 수사로 전환하여 지체없는 압수수색을 통해서 전모를 밝혀내어야 할 것입니다. 이요한 목사님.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윤석열 게이트라니. 양아치 깡패야 어서 와라. 그림 시위대. 윤석열 게이트, 유시민, 최강욱, 황희석, 언론사 관계자 등 총 11명을 11명을 국짐당의 형사고발 사주 의혹. 윤석열 어서 와라. 조국, 추미애.